무선 블루투스 키보드의 새로운 기준을 찾고 계신가요? 엑토 커브드 충전식 무소음 인체공학 아이패드 무선 블루투스 키보드 B605는 그 어떤 화이트 무선 키보드와도 차별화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.
Artlist.io.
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목의 피로를 최소화하며 무소음 기능으로 조용한 환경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1.5m 타입 C 충전 케이블과 USB 리시버가 포함되어 있어 사용의 편리함을 더합니다. 신상품으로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복수구매 할인과 다양한 이벤트로 소비자들에게 큰 혜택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구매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로 뛰어난 품질과 디자인을 꼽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